경상남도는 어린이 통학로 교통안전에 대한 종합적인 정보 제공을 위해 2022년 어린이 통학로 교통안전 데이터베이스 구축 사업을 추진하였다고 밝혔습니다. 경남도는 도내 509개 초등학교 통학로의 무인단속기, 과속방지시설, 방호울타리 등 교통안전시설물 9종과 위험시설물 2종을 포함하여 총 11종의 교통안전시설물 DB를 구축했습니다. 구축된 데이터는 경남교육청이 초등학교 주변 교통안전시설물 정보를 제공하는 안전정보 온라인 서비스인 안전아이로와 연계됩니다. 이를 통해 학부모와 지역 주민에게 정확하고 신속한 최신 통학로 교통안전 정보를 제공하고 기관별 통학로 상시 정비체제를 갖춥니다.